자, 다음 과거 완료 부분 이어서 영작해 볼게요. 제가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6번에 데이비드는 한국어를 배운 후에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어요. 그럼 데이비드는 배운 후에 여기가 컴마 있으니까는 요를 1번, 그 다음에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2번 이렇게 봐서 자, 후에가 1번이겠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데이비드가 2번이고 그 다음에 배우다가 3번이고 한국어를 4번이 될 것이고 그 다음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 시작한 거는 데이비드죠. 그럼 얘가 이제 여기에 또 주어가 생략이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는이라고 집어넣고 다섯 번째로 봅시다. 그 다음에 시작했다 6번, 이해하기 7번, 한국 문화를 8번. 이 순서로 이제 영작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후에라고 했기 때문에 after를 쓰겠죠. 다음 과거 완료를 하는 부분이라서 뭐가 더 먼저 일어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한국어를 배운 게 먼저겠어요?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게 먼저겠어요? 한국어를 배운 후에 한국 문화를 이해했다기 때문에 배운 게 먼저거든요. 그래서 after 다음에 주어 David, 다음에 배우다 했으면 learn 이란 단어인데 거기에 뭐를 쓴다? Had pp를 쓰죠. 우리가 과거 완료는 had pp 쓴다 그랬죠. 그래서 after David had, 그 다음에 learn의 pp 형태는 learn에다가 ed를 붙이면 되죠. learned. 그 다음에 한국어라고 했기 때문에 Korean이죠. Korean 하고 컴마 한번 찍어주고 다음에 다시 주어 나가야 되니까 그는 이라고 해서 he를 썼어요. 그 다음 시작했다라고 했으니까 시작하다는 begin이잖아요. begin의 과거형 began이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해하다라는 말을 쓸 건데 우리가 begin은 뒤에 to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to understand 또는 understanding도 가능하다 그랬죠. understanding. Begin이란 동사는 뒤에 또 동사가 오면은 to도 쓸 수 있고 ing 붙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문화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뒤가 잘렸네요. 이렇게 할게요. 한국 문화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Korean culture이 되겠죠. 이렇게. 자, 한번 읽어볼게요. After David had learned Korean, he began to understand Korean culture. 이렇게 쓰면 되고요. 앞에 문장이 had learned의 learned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Korean이 목적어로 왔고 뒤에 began이라는 동사 삼형식이라서 뒤에 to understand가 목적어로 왔고 to understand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Korean culture이 목적어로 온 문장 구조는 앞에 삼형식 문장 뒤에 삼형식 문장이에요. 다음에 7번 마이크는 돈을 많이 벌기 전에 작은 집에 살았다.
자, 여기도 컴마 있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1번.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두 번째 문장으로 보시고 첫 번째 문장에서 전에라는 말을 첫 번째로 봐야겠죠. 그 다음 마이크 2번. 그 다음에 우리 돈 벌다가 숙어표현이 earn money였기 때문에 같이 돈을 많이 벌다 같이 보겠어요. 그 다음에 작은 집에 살았던 사람은 마이크죠. 그럼 그 마이크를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는 해가지고 he의 네 번째로 쓸 거고 살았다 다섯 번째, 작은 집에 여섯 번째 이렇게 쓰겠어요. 자, 그러면 전에라고 했기 때문에 before이라는 접속사가 들어가죠. 그 다음 이제 돈을 많이 번 게 먼저일까요? 작은 집에 살았던 게 먼저일까요? 작은 집에 살았던 게 더 먼저거든요. 그래서 뒤쪽을 had pp로 쓸 거고 앞에는 그냥 과거형으로 쓸게요. Before Mike. 다음에 돈을 벌다가 earn money였기 때문에 earn에다가 ed를 붙이면 과거형이 되죠. 그 다음에 많은 돈이라고 했기 때문에 a lot of money를 쓸게요. A lot of money. 그 다음에 컴마 찍어주고 자, 그가 살았기 때문에 he죠, he. 그 다음에 살았다는 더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had lived 쓴다 그랬어요. He had lived. 그 다음에 어디에 작은 집이라고 했기 때문에 in a라고 써볼게요. In a small house. 이렇게 되겠죠. Before Michael earned a lot of money, he had lived in a small house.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earned 3형식 동사라서 뒤에 a lot of money가 목적어로 왔고 had lived의 lived는 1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뒤에 in a small house는 전치사 구, 부사구라고 부르는 게 맞기 때문에 전체 문장의 앞문장은 3형식, 뒷문장은 1형식 문장 구조가 되겠어요. 다음 일어나기 전에 나의 개가 그 비싼 꽃병을 깨뜨렸다. 내가 일어나기 전에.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1번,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2번 문장이죠. 그러면 여기에 전에 1번, 내가 2번, 일어나다 3번. 그 다음에 나의 개가 라고 했기 때문에 얘 4번, 깨뜨렸다 5번, 그 비싼 꽃병을 6번. 이렇게 문장 구조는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에라고 했기 때문에 before를 쓰죠. 그 다음에 일어나다 라고 했는데 일어나기 전이랑 꽃병 깨뜨린 거랑 뭐가 먼저 일어났을까요? 꽃병을 깨뜨린 게 먼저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had pp를 쓸 거고 앞에는 그냥 뭐 한다? 과거형으로 쓸게요. 그럼 before 다음에 내가라고 했기 때문에 I 쓰죠. 일어나다 라고 했으면 woke up이죠.
Woke up. 그 다음에 before I woke up 하고 컴마 찍어주고요. 그 다음 나에게라고 했기 때문에 my dog. 그 다음에 깨뜨렸다 했을 때 우리가 had pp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had 쓰고, 자, 깨뜨리다가 break죠. break. break는 3단 변화가 break, broke, broken 해가지고 두 번째 broke를 씁니다. 아, 세 번째. 아, sorry 할게요. 잠깐만요. broken을 쓰죠. 다 had broken. 그 다음에 그 비싼 꽃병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expensive vase 이렇게 쓰겠죠. Before I woke up, my dog had broken the expensive vase. 이렇게 돼요. 자, 여기에 woke up 같이 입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인 문장 구조고, 뒤에 had broken에서 broken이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the expensive vase가 목적으로 오는, 앞에 문장은 일형식 문장, 뒤에 문장은 삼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다음 9번. 제이슨의 엄마가 제이슨에게 전화했을 때 그는 이미 모든 돈을 다 써버렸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문장이 조금 네, 제이슨의 엄마가 제이슨에게 전화했을 때 요거 같이 보면 되고, 그는 이미 모든 돈을 다 써버렸다 이렇게 같이 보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컴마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쓸 때요. 뭐뭐 했을 때가 1번이고, 제이슨의 엄마가 2번, 전화했다 3번, 제이슨에게 4번, 그 다음에 그는 5번, 써버렸다, 이미 써버렸다 같이 봐야겠네요. 이미 써버렸다, 모든 돈을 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전화한 게 먼저일까요? 돈을 이미 쓴 게 먼저일까요? 돈은 이미 다 쓴 게 먼저죠. 그러면 일단 여기 앞에 컴마 있는 여기부터 만들 거니까 뭐뭐 할 때니까 when을 쓰죠. when. 다음 제이슨의 엄마 Jason's mom. 다음에 전화했다 called 제이슨에게 제이슨 콤마 찍고, 그 다음에 그는 여기 때문에 he 올 거죠. 그 다음에 이미 다 써버렸다. Had pp 써야 되죠. Had 다음에 already를 쓰는데 얘는 had랑 pp 사이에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버리다가 spend, 아, 쓰다가 spend이기 때문에 spend의 과거 분사 spent를 씁니다. Had already spent. 그 다음에 모든 돈을 다 라고 했기 때문에 all his money 이렇게 되겠죠. When Jason's mom called Jason, he had already spent all his money 가 됩니다. 여기서 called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제이슨이 목적어로 왔고 had already spent 같이 보고 spent는 또 삼형식 동사니까 all his money가 목적어로는 전체 문장은 앞에 삼형식 뒤에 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10번. 제이는 물리학을 공부하기 전 생물학을 수년간 공부했다. 자, 제이는부터 공부하기 전까지 같이 보고 생물학부터 공부했다 같이 봅시다. 여기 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1번, 제이는 2번, 공부하다 3번, 물리학을 4번. 그 다음 생물학 공부한 것도 제이죠. 그럼 여기다가 제이니까 그는 이럴게요. 그는 5번, 공부했다 6번, 생물학을 7번, 수년간 8번 이렇게 봅시다. 자, 그러면 물리학을 공부한 게 먼저일까요? 생물학을 공부한 게 먼저일까요? 생물학을 공부한 게 먼저죠. 뒤에 물리학을 공부하기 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생물학을 공부한 게 먼저입니다. 그럼 일단 공부하기 전이라고 했으면 before를 쓰죠. 그 다음에 주어가 J니까 J 쓰고 before J 공부하다 studied, 과거형으로 써야 되죠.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입니다. study 원형에서 y를 I로 고치고 ed. 그 다음에 물리학이라고 했기 때문에 physics를 쓰죠. Physics. 그 다음에 이제 그는이라고 다시 했기 때문에 he 공부했다 먼저 했기 때문에 had studied를 써야 되죠. Had studied. 그 다음에 생물학이라고 했기 때문에 biology. Biology. Biology 수년간 하면은 for years, for 뒤에 year s 붙이면 수년간이라는 뜻이었어요. Before Jay studied physics, he has studied biology for years. 예요. Studied 삼형식 동사라서 physics 목적어로 왔고 had studied, studied도 당연히 삼형식 동사니까 뒤에 biology가 목적어로 왔고 for부터 years는 부사구조, 시간을 나타내는. 그래서 전체 문장 앞에는 삼형식이고 뒷문장도 삼형식이 되는 문장입니다.